인력거 지금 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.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손명훈이 옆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. 네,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손명훈입니다. 혼자 촬영한다고 고생하고 있는 중국분. 자, 이제 카메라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중국입니다. 자, 네, 십찰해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곳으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네. 어우, 손이 얼 것 같아요. 정말 손이 얼었어요. 자, 모자카 했었습니다, 손명은. 자, 내 얼굴 보이는지 화면만 봐주세요.
보입니다.
보입니까?
머리밖에 안 보여요.
네, 한번 지고.
자, 지금 기분 어떻습니까?
아, 네, 상당히 추워요. 손이 얼 것 같아. 너무 추워. 아무 생각 없어.
자, 성대모사 한번.
네.
<laughs>
문대입니다. 오늘 중국 와서 인력거 타고 있어요. 너무 추워요.
이거 좀 잡아주세요.
어머야. 아,
아프다,
짜요, 짜요. <laughs>
아이고, 쌤들, 아이고.
짜요, 짜요.
给你是直播是 OK。
예.
慢呐慢呐。
<laughs> 어, 예.
哦耶，Go！
오. 현대 택시.
와, 야, 현대고.
현다이 택시.
人家的人，有点个有的，要你现在去吧。
여기 현대고.
아, 힘내라 힘. 짜요, 짜요. 힘내라 힘내라 짜요.
그건 안다, 자요.
왠지 이게 우리가 영화 암살 속에서 나오던 길거리 같습니다.
야,
네, 전지현이 나올 것 같아요, 지금. 사람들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
어디 가니까?
왠지 분위기가 그래요.
여기서 또, 곤장집에 흰색이야.
아이고, 쌤들,
아.
哎。